안녕하세요. 나노젠은 삼 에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상 삼 상도 아니고 임상 삼 에이상이라고 하죠. 임상시험은 정확하게 임상 이 상이다, 임상 삼 상이다 나눌 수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워낙 경우의 수가 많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임상시험 단계는 훨씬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웹페이지는 의약품 안전나라인데요. 의약품 안전나라는 식약처의 정보 시스템입니다. 한마디로 식약처의 정보를 우리가 볼 수 있는 웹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임상 정보들도 검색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검색하는 것 뿐만 아니라 임상시험 단계를 세부적으로 지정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종류를 보면요, 정말 다양하죠. 임상 영상부터 시작해서 일, 이상, 일, 이 에이상 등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이 중에 우리가 방금 나노젠의 임상 뉴스 기사에서 살펴본 삼 에이상도 있는 겁니다. 임상시험 정보 검색은 우리가 과거에 리보세라닙을 검색할 때 사용한 적 있죠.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알아두면 유용한 웹사이트입니다. 임상시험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때로는 뉴스 기사보다 빨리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접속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살펴봤듯이 이 메인 페이지는 의약품 안전나라의 첫 화면입니다. 여기에서 임상시험 정보를 클릭하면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사람들이 많이 찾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대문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곧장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과거에 리보세라닙을 검색해 본 적이 있는데 한번 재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어에 리보세라닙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내려가서 검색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총 네 건의 리보세라닙 임상시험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하나는 승인 완료고요. 또 하나는 모집 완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모집 중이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종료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관심이 있는 신약에 대해서 임상시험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엘비 주주님들은 리보세라닙을 가장 많이 검색해 보겠죠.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임상시험 단계는 정말 다양한데 이 중 삼 에이상이 있고요. 나노젠은 바로 이 삼 에이상을 진행했습니다. 그럼 임상 삼 에이상은 무엇이며 어떤 용도로 사용한 걸까? 임상 삼 에이상을 진행한 비보존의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비보존의 오피란제린은 비마약성 진통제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공지사항입니다. 비보존은 복부 성형수술에 대한 임상 삼 에이상을 진행했었습니다. 비보존이 밝히길 임상 삼 에이상의 목적은 일 차 지표에 대한 통계적 유의성 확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당연하죠. 모든 임상시험의 목적은 일 차 지표에 대한 통계적 유의성 확보니까 말이죠. 성형수술도 수술이니까 통증이 있었나 봅니다. 수술 후 통증을 줄여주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 신약이겠죠. 그래서 통증을 유의미하게 줄여주는지 임상 삼 에이상을 진행했던 겁니다. 일 차 지표는 통증 강도고 이 통증 강도를 유의미하게 줄여줘야 일 차 지표를 충족하는 거였습니다. 임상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비용과 시간이 허락된다면 환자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비용과 시간은 제한이 있었고 비보존의 입장에서는 최대한 전략적이고 정교하게 임상시험을 디자인해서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하여 목적을 달성하지 못하였으니 비보존은 명백한 실패라고 밝힙니다. 이런 비보존의 솔직함을 보고 오히려 저는 비보존은 믿을 만한 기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약 개발회사는 실패를 포장하고 실패를 숨기려고 하는데 비보존은 스스로 실패라고 말했습니다. 왜? 일 차 지표를 충족시키지 못했으니까 말이죠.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하지 못해서 실패라고 말했던 겁니다. 굉장히 솔직합니다. 그럼 비보존은 임상 삼 에이상을 통해 무엇을 얻었느냐? 향후 임상 디자인에 대한 힌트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백오십 명에 대한 안전성 데이터를 얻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성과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비보존은 임상 삼 에이상의 의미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향후 임상 디자인을 어떻게 바꾸어야 성공적인 결과가 나올 것인지가 명확하게 파악되었다는데 본 시험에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본 게임을 시작하기 전 탐색적인 목적의 임상시험이 임상 삼 에이상이었다는 겁니다. 본 게임은 향후 진행할 임상 삼 비상입니다. 여기에서는 탐색적 결과가 아니라 확증적 결과를 얻기 위해 임상시험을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건 임상시험은 탐색적 단계에서 확증적 단계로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우리는 임상 이상이 탐색적 임상이고 임상 삼 상이 확증적 임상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임상 삼 상 안에서도 세부적으로 구분된다는 것이죠. 임상 삼 에이상과 임상 삼 비상으로 나눠 임상 삼 에이상은 상대적으로 탐색적인 임상, 임상 삼 비상은 상대적으로 확증적인 임상이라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나노젠은 현재 임상 삼 에이상은 끝났고 임상 삼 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우리가 임상 삼 상이라고 부르지 않고 굳이 삼 에이상과 삼 비상이라고 구분해서 부르는 건 이유가 있을 겁니다. 무언가 다르겠죠? 임상 삼 비상은 보통의 임상 삼 상과 다르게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보통 신약개발회사는 임상 삼 상이 끝나고 신약 승인 신청을 하죠. 하지만 신약 승인 신청부터 하고 나서 임상 삼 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를 임상 삼 비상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된 임상 삼 비상의 정의를 찾아보면요, After Submission이라고 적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After the Filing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Phase 쓰리비는 어떤 time period냐는 질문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Phase 쓰리비는 바로 승인을 위한 submission과 승인 사이의 기간을 말합니다. 신약 승인 신청을 하고 나서 승인을 받기까지 기간이 있잖아요. 그 기간이 바로 Phase 쓰리비입니다. 그러니까 신약 승인 신청부터 하고 나서 임상시험을 시작하면 그 기간이 바로 Phase 쓰리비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간의 임상시험을 바로 임상 삼 비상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신약 승인 결과가 발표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임상 삼 비상은 자주 보지 못하는데 원래부터가 조금 특이한 케이스의 임상시험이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임상시험을 끝내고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를 토대로 신약 승인 신청을 하잖아요. 그런데 임상 삼 비상은 신약 승인 신청부터 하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 임상시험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자주 보기 힘든 케이스인 겁니다. 한마디로 임상 삼 비상은 이름에 걸맞게 승인과 가장 가까이 있는 임상시험이라는 겁니다. 곧 승인이 나오기 직전의 느낌이죠. 이런 지식을 토대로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의 허가 절차를 정확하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팔월 십일 기준으로 나노젠은 임상 삼 에이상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보건당국에서 긴급사용 승인을 검토 중에 있죠. 나노젠은 이미 베트남 보건당국에게 신약 승인 신청을 제출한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검토를 진행하고 있겠죠. 한마디로 submission이 된 상태죠. 그래서 지금 단계는 Phase 쓰리비 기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임상 삼 상은 임상 삼 비상이 되는 겁니다. 왜? 신약 승인을 신청하고 난 뒤 진행하고 있는 임상 삼 상이니까 말이죠. 그래서 임상 삼 비상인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나노젠의 임상 삼 에이상과 임상 삼 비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임상 삼 비상은 신약 승인 신청을 한 다음에 진행하는 임상 삼 상을 지칭하는 용어였고, 현재 나노젠은 베트남 보건당국에게 신약 승인 신청을 제출한 뒤 임상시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임상 삼 비상을 진행 중인 겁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